음식이 이제 나와서 맛있게 먹습니다. 그러면 그 맛에 대해서 평가를 우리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영어에도 맛을 나타내는 단어나 표현이 굉장히 많은데 뭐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몇 가지 주요 표현들만 정리를 해보죠. 그렇습니다. 우선 아, 맛있다, 맛있다 하면 이제 delicious 생각나시죠? 예, delicious도 또 많이 쓰시는데 tasty 알려드릴게요. 예, taste가 맛이죠. tasty 이렇게. 그래서 음식이 맛있습니다. 음식이. 그래서 나온 거 the dish, the food 원하시는 거 쓰시면 돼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The dish, the food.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food가 좀 흔하고 delicious가 흔하니까 약간 덜 흔한 걸로. 예, 근데 원어민들은 사실 뭐 비슷비슷하게 쓰고요. 예, 오히려 the dish를 더 많이 듣는 것 같기도 합니다. The dish is very tasty. The dish is very tasty. 하고서 칭찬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사실 뭐 식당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예, 또 어디 가서 이제 저녁 식사 대접을 받는다 그런다면 맛있다라고 좀 즉각적으로 리액션 해주는 게 또 예의 아니겠습니까? 예, 긍정적인 리액션. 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질감이 있겠지만 예, 익숙하거나 우리가 많이 말하는 건데 모르시는 거 이런 거 있습니다. 바삭바삭한 거죠. 튀김 같은 거 아삭 해가지고 아삭바삭 그렇게 했을 때 crunch. The dish is very crunchy. 예, crunch. 요거는 기억하시기가 되게 어렵지 않은 게 초콜릿 중에 크렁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crunch 기억하신다면 예, 표현하실 수 있겠죠. The dish is very crunchy. 아, 바삭바삭하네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정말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좀 짜다 이렇게 말할 때도 있잖아요. 소금, salt, y만 붙이셔서 salty, salty 하시면 됩니다. 조금 엄청 짜 이러면 안 되잖아요. 많이 짜더라도 좀 약하게 얘기해야 되잖아. 부정적일 때는 우리가 좀 이렇게 순화시켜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a bit, just a little bit, a bit 이런 거. little 이라든가 bit 같은 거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조금 짜네요. The dish is a bit salty. The dish is a bit salty 하면 조금 짜네요. 느끼하다, 기름지다, 아, 기름지다. 예. 여러분 저기 구리스라고 하세요. 구리스. 예. 그래서 grease, grease에서 온 겁니다. Y 붙여서 greasy, 예. greasy. The dish is a bit greasy. 예, 그 어른들이 구리스라고 하는 게 그 유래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grease, greasy. The dish is a bit greasy 하게 되면 음식이 좀 기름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가를 혹시나 좀 냉철하게 해줘야 될 때면 이렇게 약간 다소 부정적이지만 말씀 표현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팁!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 가셔가지고 이제 식당을 가시게 되면 조금 혼란스러워 하시거나 고민이 되거나 하는 게 팁 주는 거죠. 그렇죠? 예, 팁을 주게 되는 외국의 나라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얼마를 줘야 되지? 안 주면 안 되나? 아, 너무 많이 줬나? 이럴 때 있습니다. 자, 보통으로 말씀드리면 괜찮았다. 그냥 괜찮아서 적당히 맛있었다. 그렇게 되면 15%, 내가 먹은 음식 값의 15%를 내시면 돼요. 아, 좀 별로다. 별로다. 그러면 10%. 진짜 맛있다. 여긴 또 오고 싶다. 막 이렇게 내 SNS에 소개하고 싶다. 이 정도면 20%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10,000원짜리 밥을 먹었어요. 10,000원짜리를 먹었는데 계산할 때 10,000원만 하는 게 아니라 현금일 때는 1,500원을 테이블에 이제 올려놓고, 그래서 합계를 올릴 수도 있고 팁만 따로 드리는 경우가 있고, 그렇죠. 그래서 별로 맛이 없었다 그러면 1,000원, 아주 맛있다 그러면 2,000원. 그래서 10,000원짜리 밥을 먹어도 맛있게 먹었으면 그건 10,000원이 아닌 겁니다. 외국 가셔서는 12,000원이죠. 그래서 저도 사실 여행 다닐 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이거 안 내면 안 되나? 그럼 어떻게 되나요? 네, 한국 사람이 통째로 욕을 먹습니다. 그래서 팁을 한 15% 정도가 기준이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신용카드로 결제하실 때는요, 따로 그렇게 테이블에 놔두시는 게 아니라 적어요. 원래 이제 음식이 얼마잖아요. 그럼 팁을 얼마를 해서 팁 포함 얼마를 긁어달라. 그거를 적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팁 금액, 그러면 총 금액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걸 직접 기입해 넣으시면 카드 받아서 그 적힌 만큼 긁어서 줍니다. 그리고 요새는 어떤 식당에는 그냥 팁이 세금처럼 자동으로 mandatory로 의무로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신경을 안 쓰셔도 되게끔. 대신 이제 체크는 하셔야겠죠. 몇 프로가 떼간 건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팁 문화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아두시면 또 즐거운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